사도행전 8장 31절 대답하되 지도해주는 사람이 없으니 어찌 깨달을 수 있느냐 하고 빌립을 청하여 수레에 올라 같이 앉으라 하니라. 우리는 많은 사람들과 많은 대화를 합니다. 단순히 일상의 대화이기도 하고 직업에 관련된 업무적 대화도 많습니다. 큰 의미가 없는 대화들도 있습니다. 그 안에 삶의 의미가 담긴 질문과 토론을 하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서로에 대한 신뢰가 필요하고 적어도 한 사람의 진지한 질문과 건전한 자극이 필요합니다. 그럴 때 그 대화는 단지 지나치는 이야기가 아니라 삶의 하나의 이정표가 되는 대화가 됩니다. 우리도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. 가족에게, 동료에게, 친구에게 깊은 신뢰와 사랑을 바탕으로 의미 있는 질문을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. 그게 전도입니다.